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이엔셀 주주님들. 자, 일단은 얘가 여기까지 올라가고 이 이후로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데 이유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때문인데 하마터면은 제가 좀 공개할 뻔했습니다. 8월 26일이었고 제목에서 제가 그랬죠. 이것 때문에 여기서 매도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영상인데, 예, 이게 바로 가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예, 얘가 힘이 세서 간다라고 하면은 예, 3만 원에서 3만 5천 원 아시겠죠? 그래서 힘이 세면은 거기서 여러분들이 매도해야 됩니다 했는데 조금 더 갔어요. 조금 더 갔는데 근데 뭐 요 정도는 절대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해서 돌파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석고 대제하고, 네, 그러고 이제 무료 추천주 제가 아끼고 아껴놨던 거 3개가 있는데 그거 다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개할 뻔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막바로입니다. 막바로. 전제 조건이 이렇게 막바로 가면은 제가 공개한다 그랬죠. 예, 근데 여기서 이 이후에 만약에 돌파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예. 저는 분명히 막바로는 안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 이후로 분석을 해드릴 건데, 일단은 제가 이때 좀 사건이 있었는데 이 사건 이후로도 그렇고 이 전에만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정상적으로 분석을 할 거거든요. 근데 이번 영상이 좋아요 개수가 제 기준에 충족되지 않잖아요. 뭐 30개 미만이라던가. 그래서 이번 영상이 좋아요 개수가 뭐 30개 미만이다 이러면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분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이 좋아요 30개 넘는지 보고, 예, 계속해서 넘는다 라고 하면은 원래 제가 지금 분석을 안 해도 되는데 근데 정상적으로 분석을 이어 나갈게요. 일단은 저 사건 전후 해가지고 뭐 별다른 공지사항을 여기 종목에서 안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정상적으로 분석이 나갑니다. 근데 이번 영상이 좋아요 개수가 30개 미만이면은 분석이 안 나갈 확률이 높은 거고, 근데 예를 들어 이제 그 조회수가 100인데 좋아요 25개다 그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하겠죠. 자, 아무튼 이제, 예, 분석을 도와드릴 건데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투자 경고가 끝나야 되겠죠. 그래서 삼성 쪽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그래가지고 모멘텀 굉장히 좋죠. 그래가지고 애초에 이렇게 좀 갈 수 있었던 이유가 그런 모멘텀 힘이 굉장히 세가지고 원래는 여기 부분에서 막해야 돼요. 원래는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윗꼬리 달리면서 원래 이렇게 밀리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코셈을 괜히 보여드렸던 이유가 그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원래 밀려야 돼요. 원래 밀려야 되는데 조금 더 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힘이 세다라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이러한 것들이 좀 어느 정도 차트에서 드러나는 삼성 투자에다가 세계 최초 차세대 중간엽 줄기세포 치료제 개발, 이런 기대감 굉장히 세죠. 재료가 굉장히 세가지고 아무래도 조금 더 갔던 거예요, 이게. 근데 막바로 가진 않는다라는 거. 아무리 센 재료여도 저거 재료가 엄청 센 거예요. 근데도 이게 안 가잖아요. 그만큼 아직까지도 이 신규 상장주 패턴 1년 동안 변하지 않고 있는 이유가 저는 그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 또한 이게 돌파가 나왔으면 참 좋았겠는데, 근데 1년 동안 신규 상장주 패턴 변하지 않는 그 아성이 굉장히 좀 강력하네요. 그게 더 강력하네요. 아무튼 이게 반토막 이상 나서 그래요. 반토막만 안 났어도 이거 이렇게 해서 바로 갈 수 있었는데, 근데 반토막이 났기 때문에 바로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막혔던 거고, 원래 그나마 이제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윗꼬리 달리고 밀려야 되는데, 근데 힘이 세서 그나마 좀 여기까지 갔었던 거고, 그래가지고 이 이후에 그럼 지지선이 아무래도 중요하겠죠. 지지선. 자, 일단은 시간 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2.5% 하락이 됐기 때문에 이거 좀 영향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일 비슷한 수치인 9월 3일 거를 놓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러면은 아무래도 이 다음 거래일에 시가가 떨어지고 시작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이 이후로 어느 정도 시가가 떨어지면서 시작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놓고 봤을 때 이 지지선이 굉장히 저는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지지저항 개념이거든요. 다 지지저항 개념에 의한 그런 지지선들인데, 지지선이었던 게 이탈이 되면은 저항으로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를 좀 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지선이었다가 이탈이 되면은 저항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다시 뚫었어요. 다시 뚫으면은 다시 또 지지선이 돼요. 그래서 지켜졌죠. 근데 이제 이탈이 되면은 저항으로 바뀌었다가 결국에는 좀 뭐 뚫는 척 몇 번 하긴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그 저항으로 다시 한번 제대로 작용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뭐 이런 속임수, 뚫는 척이라던가 그런 게 들어갔었던 거고, 그래서 그게 지지저항 개념인데, 그런 지지저항 개념에 의해서 지지선을 찾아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좀 투자 경고 걸린 다음에 얘가 좀 본격적으로 꼬꾸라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9월 2일 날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됐죠. 그래서 투자 경고 종목 지정되고, 그러고 이제 시간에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 뒤로 이제 계속 이렇게 됐었던 건데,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좀 투자 경고가 좀 빨리 풀려야죠. 투자 경고가 일단은 좀 빨리 풀려야 되고, 그래서 그 전까지, 요거 전까지는 지지선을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좀 힘든데 많이 꺾여갖고 이미 조금 힘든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마지노선이에요. 이거 이탈되면 어려워져요. 이거 이탈되면은 그대로 코쌤길을 좀 걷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 그래서 얘 지선 같은 경우는 여기하고 여기가 마지노선이었거든요. 그래서 각각 저항으로 부딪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빨리 판단할 거면은 이런 지지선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지지선으로 해가지고 빨리 판단을 할 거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라인이에요. 예, 이 라인. 20,850원, 20,850원 이탈하면은 아무래도 좀 이거 이탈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거 이탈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20,850원 이탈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종가로 뚫어야 되는 거고, 장중에 뚫는 거 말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예, 아까 말씀드린 그 가격대인 거고, 예, 여기죠, 여기. 그래서 만약에 매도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 이후로 제가 최고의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도록 할 거니까 모든 유튜버 중에서 가장 명확한, 정확한이죠. 정확한 거 제대로 어느 정도 뭐 조금 더 올라갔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 분할 매도면은 저는 나쁜 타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이제 매도가 들어갔으면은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매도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 다음 주에 최고의 매도 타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EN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는 만약에 이엔셀로 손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 좀 금방 메꿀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료 추천주도 마찬가지로 모든 유튜버 중에 가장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뒤에 내용 이어지니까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제 채널 안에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보이는 것들 한해서 매수면은 매수, 매도면은 매도 해가지고 모든 유튜버 중에 분석 적중률 80%라는 거를 수많은 사람 앞에서 증명을 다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랑 오랫동안 하시면은 저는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맨날 맨날 이렇게 단타 종목을 드리는 것도 있고, 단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좀 한번 묻어두면은 5배, 10배 이런 식으로 좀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대시세 종목까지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인데, 그래서 단타 종목 같은 경우 제가 맨날 맨날 이런 방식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어떠한 것들을 드렸냐면 5월 6일 제가 DB금융투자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DB금융투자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장대 양봉을 확인할 수가 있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5월 5일 제가 오픈베이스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픈베이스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장대 양봉을 확인할 수가 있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9월 4일 제가 핑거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핑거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장대 양봉을 확인할 수가 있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고, 이 화살표 수식 같은 경우 제가 그 어떤 유튜버보다도 가장 확률이 높게 설정을 한 개인 화살표 수식 설정입니다. 9월 3일 화요일 제가 EV 첨단 소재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EV 첨단 소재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9월 2일 월요일 제가 포스코 엠텍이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엠텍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장대 양봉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최근에 저런 식으로 드리고 있었고, 그래서 제 거 무료 추천주 받아 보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는 이제 이런 얘기를 맨날 듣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굉장히 이제 좀 안타까움이 좀 계속해서 쌓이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좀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할 거고, 어차피 실버 버튼 받고 싶은 겸사겸사해서 계속해서 하려고 합니다. 다만 이제 100%라는 건 아닌데, 근데 그거 하나만큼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어떤 유튜버한테서도 느낄 수 없었던 거를 느끼게 해드릴 그런 자신 넘치다라는 거, 그거 하나만큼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수급이 한 번에 너무 많이 몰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장대 양봉이라고 010-5925-3571 여기로 주식 장대 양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받아보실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급이 한 번에 너무 많이 몰리게 되면은 망가지기 때문에, 그래서 010-5925-3571 여기로 주식 장대 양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받아보실 수 있는 점 너무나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다만 이렇게 하루하루 장대 양봉 같은 경우 빠르게 이제 치고 빠져야 되기 때문에 단타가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 제가 대시세 종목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대시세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는 대한민국 주식시장 개인적으로 테마 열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도체 열풍이 불었을 때 제주반도체가 대표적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제주반도체를 작년 11월 2일 날 어떻게 이런 식으로 드릴 수 있었냐면은 화살표, 이 화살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화살표는 세력이 매집하고 있을 때 뜨도록 개인적으로 만들었는데요. 13년 동안 계속 깎고 가다듬었습니다. 다만 이게 단기적으로나 중장기적으로나 구분 없이 뜨기 때문에 검색기로 구분을 해놨고, 단타 화살표 검색기하고 대시세 초입 화살표 검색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제주반도체가 이렇게 대시세 초입 검색기에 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매수부터 해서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고, 수익률로 보면은 약 600%가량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1월 4일 파워로직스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떴었고, 이때 제가 드려서 앞에 저항이 있었고 매도까지 제주반도체 이후로 해서 드렸고요. 3월 25일에는 제가 S바이오메딕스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S바이오메딕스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시면은 제가 이 당시에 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을 339%로 해가지고 이때 드려서 이렇게 이런 수익률을 드렸습니다. 이 당시에 이제 신규 상장주 대시세 나올 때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오고 화살표가 이렇게 뜨고 이 바닥을 길게 이탈 안 하는 거를 보고 제가 드렸는데, 굳이 테마주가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신규 상장만 하더라도 어차피 이런 식으로 갈 애들은 그에 맞춰서 이제 재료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런 식으로 대시세 드릴 종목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대표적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이후에 화살표가 뜨고 저는 여기서 바닥이 잡혔다라고 보고, 그래서 저는 이 재료라던가 얘네가 지금 실적적으로도 저평가 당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지금 최소 목표가가 7만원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야 이제 적정 주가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1년 안에 5배 넘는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적극적으로 활용하신 분은 저한테 이렇게 감사 인사 보내신 분들 중에 가장 인상 깊어서 제가 이렇게 따로 캡처를 해왔는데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예수금을 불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런 것들을 왜 무료로 하고 있냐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작년부터 하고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못 보고 계셨어요. 저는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함으로써 하다못해 입소문이라도 나는 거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젠 어느 정도 좀 많은 분들이 보심에 따라 제가 모든 구독자분들한테 공개할 수는 없고, 거래 대금이 몰리면은 세력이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었는데 들키게 됩니다. 그래서 세력한테 들키지 않기 위해서 텔레그램이라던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공개가 가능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그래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앞에 제주반도체라던가 알테오젠, 파워로직스 보여드렸던 것처럼 대세 초입 검색기하고 화살표 떴을 때 바로바로 해서 문자라던가 텔레그램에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무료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대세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